안녕하세요. 미디어이슈 이화진입니다. 오늘은 계룡 대실초등학교 신설이 교육부 이 차 정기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되면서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지역 교육 현안 해결을 위해 동분서주하고 계신 김대영 도의원님을 모시고 신설 관련하여 정확한 정보가 무엇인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계룡시민 여러분, 무더운 날씨와 코로나십구로 인해 얼마나 힘드십니까? 무더위, 코로나십구 우리 모두가 지혜와 힘을 모아 이겨냅시다. 조금만 더 힘내십시오. 오늘은 우리 계룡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대실초등학교 신설 관련하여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실초등학교 개교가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개교는 문제없이 가능하다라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지난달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이틀간 열린 교육부의 중앙투융자 심사에서 대실초등학교는 반려가 아닌 재검토 의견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부대 의견으로는 인근 공동주택 아파트 등 추가 개발을 고려한 개교 시기 조정 및 학교 규모 재검토라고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이 의견에 개교 시기를 말하고 있지만 개교 시기는 현재 우리 계룡시민 그리고 도교육청 관계자 여러분, 논산계룡교육지원청, 계룡시 김종민 국회의원과 계룡시 의원 등 많은 기관과 시민들이 함께 교육부를 설득하고 있으며 매우 긍정적인 반응이 현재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계룡시에서 노력의 부재라고 일부 시민들의 생각은 있으나 그것은 결코 아닙니다. 계룡시에서도 교육지원청, 도교육청, 교육부 등을 찾아다니며 백방으로 노력을 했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교육부의 심사는 연간 네 번이 있습니다. 올해 십일월에도 심사가 예정돼 있으며 십일월 심사 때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실초등학교 신설과 관련해서는 이미 설계비가 확보된 상황으로 심사 통과 시 즉시 설계에 들어갈 예정이며 설계 단계에서 개교까지는 약 이십육 개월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언제 승인이 나서 언제 학교를 지을 것인가, 학교 짓는 기간은 얼마나 걸릴 것인가 시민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에 따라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학교 시설 사업 계획에 따르면 이십육 개월 전 기획 단계가 수립되며 칠 개월간의 설계 및 인증 취득, 사업 시행 협의 및 승인을 거쳐 십팔 개월간 공사 집행 및 계약, 각종 인증 절차와 사용 전 검사를 하게 됩니다. 또한 개교 일 개월 전에 준공 및 개교 준비를 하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약 이십육 개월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시민 여러분, 가칭 대실초등학교 신설에 대하여 많은 관심과 우려를 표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대실초등학교 이천이십사 년 개교를 향해서 시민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들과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 예쁘고 공부하기 좋은 우리 어린이들의 미래의 꿈을 키워가는 참 좋은 학교를 만드는데 함께 도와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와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시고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기 위해서 함께 합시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계룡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이 있으면 방송을 통하여 자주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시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소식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좋은 소식이 빠른 시간 안에 들려오기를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됐어, 자꾸 할수 더, 더 한번.